나합격 용접기능사. 자, 파트 이. 자, 용접 시공 및 검사 안전에서 Chapter 삼, 자, 용접의 시험 및 검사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용접의 시험 검, 및 검사 챕터에서는요, 이 많은 시험법이 많이 나오는데, 이것은 보통 금속재료 기능사나 그 열처리 기능사에서 나오는 내용과 많이 중첩이 됩니다. 파괴시험, 비파괴시험을 분류를 할 수 있어야 되고요. 인장시험과 경도시험, 그 외에 뭐 현미경 조직시험이라든지 비파괴시험법에 속하는 그 다양한 종류의 그 시험법의 특징, 이런 것들을 분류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인장시험입니다. 자, 기계적 시험에서 굉장히 가장 기본이 되는 그 시험법인데요. 이 시험편의 양끝을 어, 시험기에 고정을 시켜 놓습니다. 이렇게 고정을 시켜 놓고 이것을 잡아당깁니다. 그러면 언젠가는 끊어지겠죠. 그러면 이렇게 끊어지기 전까지의 그런 과정을 우리가 응력과 변형률 선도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는데요. 이 선도는 이렇고요. 어, 지금 A 부분은 자, 비례 한도, 그리고 B는 탄성 한도, 여기까지가 어, 우리가 탄성 한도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탄성 한도. 자, 탄성 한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탄성이라고 하는 것은 그 스프링을 생각했을 때 내가 어느 정도만큼 늘어뜨리면, 늘어뜨렸다가 내가 손을 놓으면 그 외력이 없어지니까 그 원래 원래 형태로 돌아가는 그런 성질이 탄성이 되겠죠. 하지만 어, 어느 정도가 너무 많이 그 늘어뜨리게 되면 이게 어, 아무리 손을 넣고 이제 외력을 어, 외력을 주지 않아도 이게 본래의 형태로 돌아가지 않게 됩니다. 그거는 이제 탄성의 한도를 지나친 건데요. 그부터는 탄성의 반대 성질로는 이제 소성이 있겠습니다. 자, 우선 참고를 보시겠습니다. 자, 파괴검사와 비파괴검사를 우선 분류를 해야 되는데요. 어, 이거 굉장히 잘 나옵니다. 자, 파괴검사로는 자, 인장시험 늘어뜨리는 거죠. 이렇게 잡아당겨서 이제, 이제 끊어지기 전까지의 그런 상황을 보는 거고요. 자, 압축시험입니다. 자, 인장시험과는 다른 방향이 되어 있고요. 자, 굽힘시험. 굽힘시험 보통 우리가 용접 작업형 시험을 보고 나서 이게 용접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용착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그런 시험법으로 연성을 확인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경도시험은 얼마나 단단한 정도인지를 보는 시험이고요. 충격시험, 피로시험, 자, creep 시험, 마모시험 이런 것들이 그 파괴 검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비파괴 검사라고 하는 것은 초음파 시험, 침투 탐상 시험, 방사선 투과 시험, 자분 탐상 시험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이거를 구분하는 것이 굉장히 많이 기출이 됐었습니다. 자, 이 인장강도 시험으로, 인장시험으로 알 수 있는 것은요. 자, 인장강도. 자, 이 부분이 인장강도가 되고 극한 강도로서요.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인장강도입니다. 이거를 다른 말로 하면 극한, 극한 강도라고도 표현합니다. 그리고 연신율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연신율을 구하는 공식은 우리가 처음 길이 엘을 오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처음 길이 분의 그 나중 길이 있죠. 나중 길이. 나중 길이 마이너스 처음 길이 곱하기 백을 하면 연신율이 나오겠습니다. 그 단면 수축률은요. 그 처음 단면적 분의 처음 단면적 마이너스 나중 단면적이 되겠습니다. 단면적 곱하기 백을 해야 그 단면 수축률 나오겠죠. 그리고 항복점은요. 자, 이 점을 자, 항복점이라고 합니다. 이 점을. 네, 항복점이라고 하는 것은 하중을 더 이상 증기, 증가시키지 않아도 시험평이 늘어나는 점을 얘기를 하는데요. 상항복점과 하항복점으로 나, 나눠지게 됩니다. 탄성한도가 있고요. 응력 변형률 곡선 선도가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앞에 그림에 대한 설명인데요. 자, 비례한도, 탄성한도, 그리고 여기서는 후계 법칙이 적용이 됩니다. 탄성 변형률은 응력 크기에서 비례한다는 법칙으로 이 응력은 자, 상수 곱하기 연신율이 된다는 자, 후계 법칙이 성립이 되는 그 구간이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자, 이 부분까지 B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이 부분까지고요. 다시 돌아와서 자, 항복점은 자, 이렇게 그 B를 초과해서 하중이 계속 작용을 하면 자, 응력과 연신율 관계는 계속 비례하지 않게 되고요. 이제 탄성한도를, 탄성한도를 넘어선 거죠. 점 C에 의해서 저의 점에서 갑자기 하중이 감소하면서 하중이 D 항복점을 떨어지게 됩니다. 하중을 더 이상 증가시켜도 수렴평은 늘어나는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인장강도는 이제 최대로 이제 견디는 하중이 되겠는데요. 원 단면적분의 최대 인장 하중이 되겠습니다. 강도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볼 수 있듯이 단면적분의 하중이므로 이게 단위가 뉴턴 per 밀리미터 제곱이 되겠죠. 파괴 강도는 이제 파괴되는 강도를 얘기합니다. 연신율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처음 길이 분의 나중 길이 마이너스 처음 길이가 되겠죠.
어, 참고를 잠깐 보시겠습니다. 기계적 시험법에서는 또 정적 시험 방법과 동적 시험 방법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정적으로는 인장시험, 경도시험, creep 시험, 굽힘 시험 있고요. 동적 시험 방법에는 피로시험과 충격시험 이 두 가지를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단면 수축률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 처음 단면적, 원 단면적분의 나중 단면적 마이너스 처음 단면적 곱하기 백이 되겠습니다. 자, 굽힘 시험은 이제 연성이나 전성을 이제 알아보는 그런 시험이 되겠는데요. 어, 보통 용접 작업형 시험을 하고 나서, 용접을 하고 나서 이제 그 균열이 얼마나 생겼는지 안 생겼는지, 그리고 연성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시험하는 시험법이 되겠습니다. 자, 충격 시험법입니다. 충격 시험법. 충격 시험법은요, 재료에 충격적인 힘이 작용했을 때, 충격적인 힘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그 급속, 급속으로 굉장히 큰 힘이 작용했을 때입니다. 충격적인 힘이라고 하는 것은 잘 파괴되지 않는 성질인 인성과 파괴되신 취성, 그 인취성을 알아내는 시험이죠. 충격시험의 종류로는 샤르피 충격시험과 아이조드 충격시험으로 나누게 되는데요. 이 샤르피 충격시험은, 자, 여기 시험편을 보시면 이 가운데 부분이죠. 자, 가로로 이렇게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이조드 시험편 같은 경우는 이게 시험편을 세웠죠. 그래서 가로인, 가로로인데 이 가운데를 치는 것이 샤르피고요. 자, 이 세로로 세운 다음에 제 위쪽을 충격을 주는 것. 샤르피는 가운데를 그 충격을 가하는 것이 샤르피 시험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종류로는 샤르피, 아이조드 충격 시험법이고요. 경도 시험으로는 자, 압입 저항, 반발 저항, 마모 저항 등을 측정하기 위한 시험인데요. 경도 측정 시험으로 방법으로는 자, 브리넬 경도 시험, 로크웰 경도 시험, 비커스 경도 시험, 이 세 가지는 압입 경도 시험입니다. 압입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압입자를 눌렀을 때 그 압입 그 흔적이 남겠죠. 그 흔적을 계산을 해서 경도를 나타내는 것을 뜻하고요. 이 쇼어 경도 시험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떨어뜨리면 이 반발, 반발력, 이게 튀어 오르는 그, 어, 길이를 반발력을 측정해서 경도로 측정하는, 변환해서 측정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브리넬 경도 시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여기다가 시편을 놓고 어, 하중을 줘서 이제 아픈을 만드는 거죠. 압입자를 놔서 이제 아픈을 만들어서 그 아픔이 아픈의 그 지름이나 이런 것들을 측정을 해가지고 경도를 측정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브리넬 경도 시험입니다. 자, 브리넬 경도 시험은 보통 구형의 압입자를 일정한 하중으로 시험편에 압입함으로써 경도를 측정하는 방법으로, 좀 경도 시험에서는 좀 큰 하중, 큰 하중을 줘서 그 경도를 측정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브리넬 경도 표시로도, 표시로는요, 에이치비에스 뭐 십, 삼천, 십오, 삼백사십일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에이치비가 뜻하는 것은 브리넬 경도를 뜻하고요. 만약에 이게 로크웰이다 그러면 에이치알, 비커스다 에이치브이가 되겠습니다. 압입자 종류가 S, 강구라는 것을 뜻하고요. 십은 압입자 지름, 그리고 삼천은 시험 하중, 그 다음에 하중 시간은 아니 삼십이 아니라 여기 수정하겠습니다. 삼천입니다. 삼천, 삼천 킬로그램. 여기 하중 유지 시간은 어 십오로 하고요. 십오 초죠, 십오 초. 브리넬 경도값은 삼백사십일이다. 보통 이거는 이제 제외가 되, 이건 생략이 될 수 있고요. 그래서 에이치비 에스 십, 그 다음에 기준 하중과 시험 하중이 나오게끔 이렇게 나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삼백사십일이 이제 브리넬 경도값이고요. 로크웰 경도 시험은 이제 B 스케일과 C 스케일인데요. B 스케일은 십육분의 일 강구, 십육분의 일 인치입니다. 인치. 다이아몬드 원뿔 백이십 도가 되겠고요. 어, 여기서 이제 각도를 알아야 되는 게 백이십 도는 이제 로크웰 시험기의 스케일이 이제 C 스케일이고요. 다이아몬드 원뿔에 백삼십육 도다. 그러면 이거는 비커스 경도 시험기가 되겠습니다. 기준 하중은 십이고 제 시험 하중 백, C는 십에 백오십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비커스 경도 시험은 자, 백삼십육 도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고요. 쇼 경도기는 앞서 나온 자, 브리넬, 그리고 로, 로크웰, 그 다음에 비커스 경도 시험에 비해서 그것들은 다 이제 압흔을 이용해서 하는 것이라면 이거는 반발력을 이용한 경도 시험이 되겠습니다. 뭐 C형, 에스에스형, D형이 있고요. 어, 또 뭐 금속재료 시험 기능사나 자, 열처리 기능사에서는 이걸 되게 꼼꼼하게 다 알아야 하지만 여기 용접 기능사에서는 어, 우선 경도 시험의 종류, 그러니까 비커스, 로크웰, 그 브리넬, 그 쇼 경도 정도가 있다. 그리고 그 브리넬, 로크웰, 비커스는 자, 압흔을 이용한 경도 시험이지만 쇼 경도 시험은 반발력을 이용한 시험이다 라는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방사선 투과 시험입니다. 방사선 투과 시험은 자, 비파괴 시험 방법이었죠. 자, 원리는 이제 방사선 투과, X선이나 감마선과 같은 방사선 소재에 투과시키면 그 우리가 결함을 감도 차이가 나니까 이제 결함을 이제 알 수 있는 그런 검출하는 방법이 되겠고요. 뭐 대부분 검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X선 탐상 시험으로 보시면 어, 우선 X선과 감마선을 보시면 X선보다 그냥 큰 투과력 필요할 때 감마선을 이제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들이 다 별로 중요하지 않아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초음파 탐상 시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초음파 탐상 시험에서는 이제 중요한 부분이 이 종류인데요. 초음파 탐상 시험에서는 이 시험처에 초음파를 그냥 투과를 시켜서 부름속도 또는 임피던스가 다른 매질의 경계면에서 반사돼서 수신된 반사파가 튀어나오는 거. 그러니까 초음파를 해주면 이게 반사돼서 나오겠죠. 그러면 반사되는 거에서 이제 좀 걸리는 부분이 있으면 이제 그게 결함으로 볼 수 있는 위치 등을 알 수 있는 방법인데요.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퍼, 첫 번째는 펄스 반사법이 있겠고요. 두 개의 탐촉자를 이용해서 이제 받는 방법, 하나는 송신용으로 하나는 수신용으로 사용을 해서 그 상태를 알아보는 것, 투과법이 있겠고요. 세 번째로는 이제 공진법이 있는데, 공진이라고 하는 것은 음, 주파수와 우리가 그 외력이 가진 주파수와 고유진동수가 그 일치하는 경우, 그 입력이 계속 가해짐에 따라서 진폭이 그 커지는 현상을 이제 공진 현상이라고 하는데요. 이 공진 현상을 이용해서 재료 두께를 측정하는 데 사용되는 공진법, 이 세 가지가 있다는 것이 굉장히 많이 기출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자분 탐상 시험으로는 많은 종류들이 있는데요. 이 종류들이 자기 탐상 시험에 이렇게 코일법과 극간법, 그리고 프로드법, 자, 축 통점법, 자, 전류 관통법, 자속 관통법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문제가 이제 초음파 탐상 시험법이 아닌 것은 해가지고 아까 세 개 있었죠. 펄스 탐상법, 그리고 투과법, 그리고 공진법, 그리고 뭐 극간법, 이렇게 네 가지 보기를 줘놓고 초음파 탐상법이 아닌 것은 이런 식으로 문제가 잘 나옵니다. 침투 탐상 시험법입니다. 우리가 비파괴 시험 방법에서 자기 탐상 시험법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자성이 있는 물체여야 되는데요. 자성이 없는 경우는 이제 자사, 자분 탐상 시험을 하지 못하니까 보통 대부분 침투 탐상 시험으로 하게 됩니다. 침투 탐상 시험법에서는 이렇게 그 순서가 가끔 나오는데요. 자, 침투를 하고 나서 침투제를 넣어줍니다. 이 결함이, 그리고 그것을 침투제를 지워주고요. 그 현상제를 처리를 하게 되면 결함이 현상제에 의해서 색깔이 바뀌게 됩니다. 그럼 이 결함을 찾을 수 있는 거죠. 이 현상제는 결함의 색깔을 바꿔주는 역할을 해주는 그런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순서를 알고 있으면 되시, 되시겠고요. 자, 현미경 조직시험도 이제 순서를 알고 계시면 됩니다. 조직검사 과정, 시험편을 채취하고 시험편을 그 기계에 맞게끔 이게 좀 규격을 맞춰주는 작업입니다. 자, mounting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연마를 해줍니다. 뭐 그라인더 연삭이라든지 줄 작업이라든지 연삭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폴리싱은 좀 이렇게 미세 연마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미세 연마, 폴리싱. 그 다음에 부식을 하, 해주지 않으면 이 조직이 보이지 않습니다. 부식 과정을 거쳐서 조직을 잘 보일 수 있게끔 해주면 어, 조직검사 과정이 끝나겠습니다. 그리고 이 현미경 조직 시험용 부식액으로 좀 종류가 많이 나오는데요. 이 철강, 구리, 황동, 뭐 알루미늄, 니켈, 금, 백금, 귀금속들의 부식액으로 사용되는 종류들인데요. 철강이 가장 잘 나옵니다. 철강, 질산알코올, 이건 나이탈 용액이라고도 하는데요. 그 금속재료 시험 기능사에서 실기에서 실제로 이 질산알코올 용액을 사용을 해서 조직검사를 합니다. 네, 그리고 매크로 검사도 있겠고요. 매크로 검사는 뭐 단조 또는 압연한 강재 등을 그 가공 연마 후에 적당한 부식으로 부식시켜서 표면의 흠 뭐 이런 것들 해서 확대경을 검출하는 시험 방법이 되겠고요. 자, 그럼 바로 개념 잡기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계적 시험법 중에 동적 시험 방법에 해당되는 것. 동적 시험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었죠? 자, 피로 시험과 두 가지 있었죠? 충격 시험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보기에서 해당되는 것, 피로 시험, 뭐 충격 시험이 없네요. 그럼 피로 시험 사 번이 되겠죠? 두 번째 개념 잡기 문제입니다. 자, 용접부 시험 중에 비파괴 시험 방법이 아닌 것. 어, 여기서는 creep 시험이 파괴 시험이죠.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여기 지금 중복돼서 지금 해설이 나와 있는데요. 여기 한 줄 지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개념 잡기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음파 탐상법의 종류에 속하지 않는 것. 그러니까 펄스 반사법이 있었고요. 그리고 자, 두 개 삼축자 이용해서 이제 송신부와 수신부 두 개를 이용하는 거 투과법이 있었고요. 그다음 공진현상을 이용하는 거 공진법이 있었습니다. 흑강법은 이거는 자분 탐상시험법 중 하나죠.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현미경 시험을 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부식제 중에 철강용에 해당되는 것. 철강용에 해당되는 것은요. 자, 나이텔, 나이탈 용액, 그러니까 질산 알코올 용액이죠. 플러스 피크린산인데요. 피크린산. 피크린산 용액은요, 요것은 그 펄라이트와 페라이트를 구분하는 철강 부식용 용액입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나이탈 용액을, 질산 알코올 용액을 사용을 해서 부식을 하게 되는데, 이 피크린산 용액을 사용하는 것은 이제 펄라이트와 페라이트를 구분하기 위한 어, 특수한 경우에 사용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는 지금 나이탈 용액 또는 질산 알코올 용액이 없으므로 피크린산으로 보면 되겠네요. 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 자, 왕수를 언제 사용하느냐? 왕수는 자, 금속, 귀금속 같은 경우 부식시킬 때 부식을 사용하고요. 염화제일이철, 이거는 구리죠, 구리. 구리합금. 그리고 플루오린화 수소액은 자, 알루미늄, 그리고 그 합금에 사용을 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